총인건비제라는 제도는 노무현 정부 때 시작됐다. 시작할 때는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공기업 예산 운용이라는 그럴듯한 말로 포장을 한다. 그러나 이 총인건비를 노동자와 정부가 교섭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혼자 일방적으로 결정한다. 마치 돈줄을 쥔 놈이 그것을 미끼로 목줄을 조이는 것과 같아 숱한 문제를 만든다. 오랜 시간 공공부문의 임금 인상률은 민간 부문보다 한참 낮았다. 민간 부문보다 적게 오르는 것은 물론 물가 인상에도 훨씬 못 미쳐 공공기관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은 사실상 계속 삭감되고 있다. 만약에 주어진 총인건비를 초과해서 썼다 치자. 그러면 경영평가 중 총인건비 배점이 빵점이 된다. 당연히 경영평가가 훅 나빠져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게 된다. 더욱이 초과된 인건비만큼 다음 해 인건비를 차감한다. 상황이 이러니 공공기관들은 총인건비를 넘기지 않기 위해 목숨을 걸고, 그러다 보니 애초에 낮게 책정된 인상률조차도 온전히 올리지 못한다. 실제 공공기관의 임금 인상은 예산 운용 지침상 총인건비 인상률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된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돈이 있어도 못 쓰고 있다. 이렇게 기를 쓰고 아껴서 남은 돈은 도로 다 반납해야 한다.
임금을 백만 원 받은 조합원과 임금을 육십만 원 받은 조합원이 있다고 할 때 지금의 총인건비 인상률을 그대로 적용해보자. 가면 갈수록 임금 격차가 더 커진다. 상대적으로 저임금인 무기계약직과 저호봉 신입사원에게 확실히 불리하다. 이런 획일적인 총인건비제로는 저임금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은 절대 불가능하다. 공공기관의 특성상 교대 근무를 하거나 주말이나 야간에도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다 보니 연장 근로수당, 야간 근무수당 같은 법정수당이 많아진다. 그런데 이 법정수당도 정해진 총인건비 내에서 가져가야 한다. 총인건비에는 기본급이나 상여금뿐만 아니라 법정수당까지 포함되기 때문이다. 때문에 수당이 많아지면 어느 순간 기본급을 까먹는 지경에 이른다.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오히려 임금 인상은커녕 내 임금이 손해가 나는 꼴이다. 그나마 법정 수당을 줄 수 있으면 다행인데 총인건비가 부족해 돈을 못 주고 돈 대신에 보상휴가를 준다. 그런데 인력이 부족해서 내 일을 대신해줄 사람이 없으니 보상휴가를 아예 못 쓰거나 휴가를 가더라도 그동안 내 일이 곱절로 쌓인다. 결국 보상휴가는 수당을 안 주고 초과 근로를 시키는 방편일 뿐이다.
조건부 정기상여금도 통상임금에 포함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대법원의 판결로 통상임금이 늘어난다 한들 총인건비 한도 내에서 해결한다는 기재부 방침이 있는 한 아무런 소용이 없다. 통상임금이 늘어난 대신 다른 기본급이나 수당들을 그만큼 못 받는 것이다. 총인건비판 조삼모사다. 입사 동기인데도 직무에 따라 임금을 차별한다. 승진하지 않으면 임금 인상이 되지 않아 무한 승진 경쟁으로 내몰린다. 같은 직무라도 성과를 차별해 스스로 노동 강도를 강화한다.
수많은 문제와 우려 속에서도 직무성과급제는 야금야금 현장에 많이 들어와 있다. 한번 직무성과급이 들어오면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처음에는 미미했던 직무급 비중과 직무 간 격차를 계속 더 확대할 수밖에 없도록 강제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미 여러 기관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직무중심 보수 체계를 점점 고도화하고 있다. 그리고 고도화한 기관에 당근을 줘 본보기로 삼고 있다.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공공부문 인력이 다른 선진국들의 반도 안 됐다.
비효율과 방만 경영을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들어서자마자 공공기관 정원을 만 천여 명이나 감축했다. 이렇게 무리하게 인력 감축을 하다 보니 현장에서 노동 강도가 세지는 것뿐 아니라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다. 일할 손이 없어 일을 외주화한다. 불가피하게 서비스 수준이 내려갈 수밖에 없다. 안전사고 우려가 커지고 있다. 정부 지침이 공공기관의 단체 교섭에 실질적으로 개입하지 않도록 공공기관 노동자들과 완전하고 의미 있는 정기적 협의 메커니즘을 마련하라고 아이엘오는 권고했다. 공공기관 경영평가, 총인건비제를 포함한 예산 운용 지침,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라인, 이런 정부 지침을 중단하고 모든 것을 공공부문 노동자들과 함께 논의하는 노정교섭을 법제화하라는 권고다. 공공부문 노동자들의 처우와 근로조건은 진짜 사장, 정부와 직접 교섭하라는 권고다. 공공부문 노동자의 단체 교섭권이 정상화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공공부문 노동자의 처우와 노동조건 개선이 정상화된다. 그래야만 일방적인 공공부문 운영에 민주화에 바람이 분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가결하였음을 선포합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노동자 시민의 투쟁이 또다시 새로운 미래를 열었다. 광장의 힘으로, 노동자의 의지로 정권을 바꿔냈다. 쓰러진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고 무너진 사회 공공성을 바로 세울 기회가 왔다.
기재부 권력 해체하고 전면 개혁하라!
우리는 그동안 공공기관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 싸워왔다. 기재부 권력을 해체하고 노정교섭 쟁취, 총인건비 전면 개선을 위해 투쟁해왔다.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올해가 투쟁의 적기다.
지금 투쟁하지 않으면 도대체 언제 투쟁하겠습니까?
시작하는 정권에 우리의 투쟁으로 우리의 요구를 알리자.
대통령을 해결하라!
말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쟁취할 수 없다. 우리의 요구를 대차게 외치자. 공공부문의 민주화와 공공성 강화가 쓰러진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는 일임을 요구하고 행동하자. 차별과 불평등은 무너진 사회 공공성을 바로 세울 때 끝장낼 수 있음을 요구하고 행동하자.
잠이 들면 그리운 마음에 남던 내일을 꿈꾸나게게게게 숨이 턱까지 차도 멈추지 않고 달릴게. 비바람 몰아쳐도 절대로 포기 안 할게. 아프게 울고 또 웃었던 오늘 밤 눈물들은 다시는 없을 청춘의 한 컷.